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포물선 위에 점 A는 마이너스 일, 영, 그 다음에 점 P가 점 A를 따라서 점 P가 점 A에서 포물선을 따라서 원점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그때 각 에이피오, 에이피오의 크기의 극한값은 이 각의 크기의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네요. 그쵸? 자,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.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놓는다면은 점 P점의 좌표는 P점의 좌표를 이렇게 쓸게요. T, X좌표를 T라고, 여기 X좌표를 T라고 놓으면 Y좌표는 여기 대입시킨 값 얼마죠? T 곱하기 T 플러스 일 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. 그쵸? T값은 음수죠, 음수. 그죠? 지금 현재. 자, 어쨌든 그렇게 됐어요. 자, 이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놓고 이 각의 크기를 베타라고 놓고 구하고자 하는 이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놓을게요. 세타. 그죠? 그러면 사실 세타 값은 얼마 되냐면 세타 값은 파이에서 알파를 빼고 베타를 뺀 거 되겠죠. 그죠? 그죠? T값이 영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, T값이 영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알파 값과 베타 값을 구해서 빼주면 되겠다 이거죠. 그죠? 자, 이거 이렇게 계산해요. 어떻게 하냐면 알파라는 것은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이거죠. 탄젠트 알파를 계산할 수 있어요. 탄젠트 알파는 얼마 되냐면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밑변의 길이는 얼마냐면 t, 이게 t니까 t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준 거. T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거. 그죠? 높이는 여기서부터까지 이것의 절대값, 그러니까 t에 t 플러스 일에 어쨌든 절대값 이렇게 쓰면 돼요. 이때 뭐라 할 건가 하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극한값을 구할 거다 이거죠. 공간이 부족하니까 여기 지금 이렇게 쓸게요. 그냥 limit t가 영으로 갈 때, 자, 이거 계산해 보게 되면 얼마 나오냐면 결국은 이건 t 플러스 일이니까 약분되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나면은, 그죠? t가 영으로 가게 되면 이 값이 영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영 될 거다 이거죠. 탄젠트 값이 영이 된다는 이야기는 알파 값이 얼마라는 뜻이에요? 알파 값이 영이란 이야기, 영 도란 이야기죠. 그죠? 자, 두 번째, 이 베타 값에 대한 극한값도 구하기 위해서 그러면 탄젠트 베타도 마찬가지로 구할 수 있는데 탄젠트 베타도, 그죠? 나 t가 영으로 갈 때 탄젠트 베타를 구할 거예요. 이번엔 공간을 미리 확보 놓을게요. t가 영으로 갈 때. 자, 베타에 대한 탄젠트 값이란 건 여기서 끝까지 길이. 길이는 t의 절대값. 그죠? 밑변분의 높이. 여기는 t 곱하기 t 플러스 일이 된다 이거죠. 이번에는 이제 이게 약분되네요. 그죠? T가 영으로 가면 이 값이 얼마? 일 나오네요. 일. 탄젠트 값이 일 나왔다는 이야기는 베타 값이 얼마? 사십오 도가 됐다는 이야기죠.
그죠? 그러니까 t가 영으로 갈 때 알파 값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이 베타 값은 사십오 도에 한없이 가까워지니까 영과 영을 빼주고 사십오 도를 빼주니까 결국은 아까 백팔십 도, 여기 지금 각도도 호도법이 아닌 걸로 나타냈으니까 이걸 백삼, 백팔십으로 바꿀게요. 자, 똑같습니다. 자, 백팔십에서 영 도 빼주고 사십오 도 빼주니까 백삼십오 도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답은 삼 번 백삼십오 도입니다. 자, 근데 저는 사실은 이 문제는 이렇게 풀었어요. 어떻게 풀 건가 하면은 사실은 지금 이렇게 이 차, 이 차, 이 차 포함선이 있는데 여기 영에서, 그죠? Y는 x제곱 플러스 x라는 이차 함수가 있어요. 사실은 우리가 뭐냐면 p가 여기 일 점 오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것은 이때 이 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는데, 그죠? 피에이. 아, 여기가 A고 여기가 O예요. 여기가 P고. 아, 그죠? 자, 이 각의 크기를 구하라 했는데 그거 전에 이렇게 생각할 거다, 그죠? 이 피오라는 평균 변화율은 피오라는 직선에 대한 평균 극한값은 영에서 이 접선과 같아질 거라고요. P값이 점점 일 점 오에 가까워진다면 여기 접선과 가까워질 거다라는 거죠. 그렇죠? 자, 그런데 이걸 미분해 보게 되면은 얼마 나오죠? 이엑스 플러스 일이 돼서 x equal 영에서의 미분계수 값이 영 집어넣으면 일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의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다 이거죠. 그러니까 오피 직선의 기울기는 점점 일에 가까워져요. 그럼 이거의 값은 얼마? 사십오 도에 한없이 가까워질 거라고, 기울기가 일이니까. 그죠? 그 다음에 당연히 P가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 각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질 거라는 거 우리는 영에 수렴할 거라는 걸 직관적으로 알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건 영으로 갈 거고 이건 기울기가 일인 거 사십오 도로 가까울 거니까 당연히 이 각의 크기는 백삼십오 도가 될 거다. 사실은 문제 보자마자 그냥 이렇게 풀었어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죠? 자, 답은 삼.